네, 학생부 엘리트 체육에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실업 무대에 입단하는 게 선수들의 기본적인 베이스 올라가는 진학 경로인데,
오늘 먼저. 자, 양이
네.
이 오정민 장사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를 진학하고 대학교를 안 가고 바로 실업팀에 왔거든요.
정자세 잡을 거야. 쓰는 자세 안 돼. 낮추고 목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잘해봐.
네.
그 대표적인 외가 그 태백급의 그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자, 다리 잡아 들어.
<laughs> 이름이 생각나네요.
갑자기 생각 안 나시는군요.
네네.
오정민 장사는 이제 문창고 졸업해서 바로 민속 무대에 뛰어들었죠.
그렇습니다. 네.
예.
윤필지 장사입니다.
아, 윤필재 장사요?
윤필지 장사가 고등학교에서 실력이 좋은데 대학을 안 가고 바로 울산 동구청으로 갔다가 지금 의성군청으로
<laughs> 네네. 그렇죠.
자, 그대로 같이
이적했죠.
예.
오른손 발 잡아.
그러한 선수들이 몇몇 있어요. 대부분 선수들이 좀 대학을 진학을 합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선수, 삿바 잡았으면 삿바를 잡게.
또 대학을 진학했다가 중퇴하고 바로 이제 민속 무대에 뛰어드는 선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울산 동구청 정경진 장사가 장사 결정전에 진출한
선수 손만 삿바를 잡게. 잡아.
김동현 선수입니다.
가운데 두 번째 준결승 경기입니다.
아직 장사 등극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첫 장사 등극을 노리고 있는 김동현.
청사파 용백살 김동현 선수 대 백석파 문경새재 씨름단 오정민 장사.
선수, 잡아주.
지난해 두 차례 백두장사 설날 대회, 구례대회 때 장사 등극했던 오정민 장사입니다.
자, 이제 쓰는 자세 안 돼.
그래서 매 대회 때마다 좋은 성적으로 특히 금년도에는 설날, 영월, 추석 모두 8강전에 올라왔거든요.
손 고개 낮춰. 지금 맞아. 자, 노는 자세 안 돼.
네.
예, 아쉽게도 이 8강전에서 무너지고 마는데 이번 대회는 좀 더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같이 엠무스.
예.
자, 일어서.
자, 김동현이 올해 설날 영월 대회가 지금 1차 리그 대회였었고 추석 이번 대회는 이제 8강을 넘어서 준결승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쓰는 자세 안 된다 그랬지. 자, 같이 일어서. 자, 스톱. 자, 됐어. 자, 됐어. 돌지 마. 선수 오른다리 주는 거야. 선수, 돌지 마.
이제 장사 결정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돌지 말라고. 돌지 마. 그대로 있어.
그렇습니다.
자, 그대로 준비.
오정민 장사의 들배지기가 좀 강한 편이거든요.
자, 같이 오른다리 들어.
네.
이 오정민 장사도 그냥 몸으로 드는 스타일이 아니고 상대를 밑에 잡아서 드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잘 방어한 다음에 자신의 주특기에서 밀어치기와 빗장거리를 구사해야 되겠죠.
자, 손 자세 낮춰. 자, 준비.
예.
손 잡아야 돼. 자, 같이 오른다리 들어. 준비.
준결승 두 번째 경기입니다.
손 안 잡아.
3판 2선승제 첫판 경기 시간 1분.
그대로 있어.
조대현 주심이 계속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양선수 경고. 자세 70으로. 선수 원위치.
자세에 대해서 불이행했기 때문에 경고 하나씩 받았습니다.
원위치. 자, 충분히 잡을 수 있어. 바르지 마.
그렇습니다.
더 돌아.
이 자세를 이제 시합을 위해서 자세를 먼저 잡아줘야 되는데 서로 좋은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자세를 잡지 않는다 해서
더 돌아. 더 돌아. 더 낮춰. 자세 더 낮춰. 됐어. 자, 안 들어오면 경고야.
네.
자,
양 선수 경고가 들어갔죠.
자, 이제 경고 하나를 더 받게 되면 패예요.
잡아.
전자호루라기 울렸습니다. 아래쪽.
빗장거리!
아, 김동현. 김동현 그리고 오정민 두 선수가 모두 바짝 내려앉았었는데 다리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양 선수 모두 다 이 밑에 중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네.
자, 여기서 오정민 선수가 한 번 더 들기 위해서 한 번 더 낮추는 순간 이 중심부가 낮으면 좋은데 그 힘점에서 더 내려가 버리니까 바로 빗장거리 들어오죠.
네.
예, 여기서 넘어지고 마는 겁니다.
김동현 선수가 밀어치기 그리고 이 빗장거리 이 두 기술이 본인의 주특기인데, 자, 이 오른다리로 빗장거리 첫 판을 따내는 그 기술이었습니다.
네, 자, 자기가 힘점에 있는 중심부가 있는데 여기서 들려고 자신의 중심부보다 낮은 이 김동현 선수를 들어버리려고 좀 더 낮춰버리는 순간 그 중심력의 힘이 무너지고 말거든요.
네.
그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김동현 선수가 빗장거리로 한 판을 먼저 이겼습니다.
예, 8강에 올라온 선수 가운데 가장 작은 신장의 김동현인데 8cm나 더 큰 오정민 장사를 상대로 빗장거리로 첫 판을 따냈습니다. 이 천하장사 대회 때도 일품의 성적까지 거뒀던 선수이기 때문에 큰 신장의 선수들, 상대 선수들을 어떻게 제압해야 될지를 잘 알고 있는 김동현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김동현 선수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는 들배지기를 구사했어요.
네.
근데 이제 대학교 올라오면서 이 신장이 남들보다 작은 것을 제가 느껴가지고 씨름 페이스를 바꿔버렸거든요. 지금처럼 누르는 기술을 바꿔버렸거든요.
아하, 예.
근데 자신이 또 김동현 선수가 굉장히 또 유능한 게 그것을 바로 인지하고 경기 스타일을 바꿔버리는 게 김동현 선수입니다.
예. 지금은 이제 용인 백옥살의 장덕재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고요. 오정민 장사는 문경새재 씨름단의 김선곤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자, 첫 판을 빗장거리로 따낸 김동현 선수입니다.
선수, 홍, 나와. 홍. 정석으로 잡아. 자, 홍 경고.
네.
조대현 주심이 경고를 오정민 장사에게 하나
자,
내렸습니다.
네, 한 번의 패배가 지금처럼 또 투지를 불사하다 보니까 이 너무 과하게 어깨를 낮춘다 해서 경고를 받았죠.
아, 네.
이 선수는 이렇게 자기 컨트롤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대로 있어. 자, 청경고, 한사빠. 자, 중심 지시 따라.
네, 이번엔 또 이 다리 삿발을 너무 과하게 잡는다 해서
김동현 선수 경고 하나 받네요.
정석으로 잡아.
경고를 받았죠.
예.
선수 지금 맞아. 어깨 맞아.
양쪽 감독 모두 주심이 시키는 대로 좀 들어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선수들 입장에서는 또 그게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자신이 불리한 자세나 위치가 잡게 되면은 이 힘도 써보지도 못하고 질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알고 있지만은 네, 자신의 포지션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일어. 자, 손 서둘지 말고 손 발가락. 자,
경고 하나씩 받았습니다.
자, 준비! 자, 오른다리 반복씩 같이 들어와.
네, 지금 한 번의 실수로 경고를 받게 되면 패가 되기 때문에 지금 장덕재 감독 계속 심판의 지시 따르라고 네,
네. 예. 자칫 먼저 움직이다는 경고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청하고 있죠.
예.
자, 두 번째 판입니다. 이번에도 빗장거리!
빗장거리!
김동현의 빗장이 내리 두 판 통했습니다.
네, 이번 또 역시 또한 앞선 판과 똑같은 형태가 나왔는데요.
네.
네, 자신의 죽기 기신 빗장거리로 상대를 중심을 누르면서 한 번 더 들어가다 보니까 네, 두 판 연속으로 빗장거리로 승리했습니다.
인사하고.
자, 이렇게 김동현이 2대0 모두 빗장거리로 승리를 거두면서 장사 결정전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울산 동구청의 정경진 장사와 용인 백옥셀의 김동현 선수가 장사 결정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야, 이 똑같은 기술이 두 번 모두 들어갔거든요.
네, 이 빗장거리가 알면서도 넘어지는 게 이 상대를 들어올리는 데 욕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나오는데요.
네.
오정민 선수 상대가 빗장이 주특기면 상대방보다 약간 뒤로 빠져서 누른 다음에 끌고 올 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요.
그렇군요.